다 동의하죠. 안전해야지. 그리고 안타까운 희생 없어야 되고.
네.
그러니까 내용 절차 모두에 있어서 이 법안이 미흡하다.
네. 네. 네.
그러나 어떤 법이든 그것의 파급 효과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 것이고,
네네. 네. 네네. 그 파급 효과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.
뭐 산업에 미치는 영향도 있겠고 안전해야 한다.
네. 네네.
그러면서 또 관련 산업은 산업대로 돌아가야 된다.
음. 네.
그 두 가지를 놓고서 어떤 해법이 가장 좋으냐는 굉장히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한 거죠.
네. 음. 네. 음.
이런 거는 진짜 그 이 고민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.
음.
그 몇 조문이죠? 백육십 몇 개죠? 조문이 백칠십 몇 개죠?
백칠십. 예.
그거를 제대로 검토를 했다? 그렇게 보기 어렵다.
음. 음.
입법부는 이렇게 어떤 사건이 이렇게 딱 터졌을 때 대증적으로 뭔가를 해결하려기보다는 어, 근로자들의 안전과 이 산업과 이런 것들을 잘 절충할 수 있는 법이냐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.
음. 네. 네. 음.